안녕하세요. 모험가 길드입니다. 오늘 그 패스 오브 엑자일 다음 리그죠. 수확 리그의 밸런스 조정 안내 관련된 요 정보가 떴는데요. 자, 요 이제 밸런스 조정 안내라고 하면은 이번 시즌하고 틀리게 다음 시즌에는 어떠한 스킬이 약화될 것이다, 강화될 것이다, 또는 어떠한 직업, 핵심 뭐 스킬 노드라든지 스킬군 jewel이라든지 아이템이라든지 어떤 것이 약해지고 어떤 것이 강해질 것이다. 요런 다음 시즌의 전반적인 내용을 다루는 건데요. 정보가 쭉 이렇게 떴는데 굉장히 길어요. 제가 요거 읽어보고 조금 간추려 봤는데, 자, 직접 보실 분들은 우리 공식 홈페이지에서 개발자 노트, 수확 리그 밸런스 조정 안내 요 이제 보시면 되고, 제가 요거 요약한 거 요거 보면서 같이 한번 얘기해 봅시다. 자, 제가 이제 전체적으로 내용을 보면서 가장 눈에 띄었던 것은 양손 무기의 상향이에요. 요건 개발자들이 몇 번 예고했던 내용이죠. 근데 양손 무기의 컨셉을 보면 데미지는 강력해지고 공속이 느리다. 요렇게 이제 컨셉을 잡은 것 같아요. 한방 데미지는 강력한데 공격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한방 한방을 이렇게 신중하게 써야 될 것 같아요. 바뀌는 내용을 한번 볼까요? 스킬에 고정 데미지 옵션이 사라지고 데미지 비례 피해 배율로 바뀐다. 요거는 이제 고정 데미지 옵션이 붙어 있으면은 내가 양손 무기처럼 기본 데미지가 높은 무기를 들고 있던, 한손 무기처럼 기본 데미지가 낮은 무기를 들고 있던, 무기 데미지에 상관없이 고정으로 데미지가 이제 늘어나는 거거든요. 요거를 없애고 데미지에 비례해서, 무기 데미지에 비례해서 이렇게 피해가 올라가는 걸로 옵션이 바뀌었기 때문에 내가 데미지가 높은 무기를 사용할수록 스킬에 데미지가 올라가는 방식으로 요렇게 해서 다음 시즌은 약간 양손 무기를 한번 써봐라, 이렇게 강요되는 느낌이에요. 기존에는 공격 속도도 빠르고 또 데미지도 셌기 때문에 한 손 무기를 쌍수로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었는데, 다음 시즌에는 양손 무기를 한번 써봐라. 전체적으로 지금 다 그래요. 스킬 gem도 이렇게 바뀌고, 그 다음에 다수의 함성 스킬도 많이 바뀌죠. 추가되고, 함성 스킬과 전쟁 주먹 보조gem, 이게 이제 강타 스킬에서 다음 시즌에 새로 생기는 굉장히 강력할 걸로 예상이 되는 스킬 보조gem인데요. 요 전쟁 주먹 보조gem 등도 느린 양손 공격에 최적화되어서 나온다. 또 느린 양손 공격의 상향을 위해서 다수의 스킬 노드가 변경이 된다. 패시브 스킬, 스킬 노드가 변경이 된다.
그렇게 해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다음 시즌은 공속이 느리지만 데미지가 강력한 양손 무기를 한번 써봐라, 이렇게 개발자들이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얼마나 세질지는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양손 무기를 세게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이렇게 바꾸고 있는데 그 수치는 어떻게 될지, 그리고 이제 공속, 빠른 공속에 우리가 익숙해져 있잖아요. 느린 공속으로 사냥을 하면 불편하지 않을까? 이런 거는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느린 공속인데 데미지가 세지는 사냥 스타일이 과연 유저들한테 환영을 받을 수 있을까? 요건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쌍수, 한 손 무기를 양쪽 손에 드는 거죠. 쌍수는 물리 피해 배율이 삭제되었다. 데미지가 약해졌다는 거죠. 쌍수 공격. 자, 그리고 낙인, 요 이제 이번 시즌의 대마법사 폭풍의 낙인 3.10 시즌에 굉장히 좋았는데, 이 낙인 스킬은 기존에 낙인 소환을 통해서 자동 공격하는 것을 막고 수동으로 소환해야 된다. 예, 결국 불편해진 거죠. 예전에는 자동 공격으로 쭉 그냥 달리기만 하면 됐는데, 이제는 몬스터들이 있는 곳을 이렇게 계속 낙인을 소환하면서 다른 주문 스킬처럼 이렇게 싸워야 될 것 같아요. 치명타 피해 배율을 스킬 노드와 몇몇 아이템에서 하향을 시켰다. 치명타 빌드가 하향되었다. 결국은 캐릭터들 주문 캐릭이 됐던 근접 물리 캐릭이 됐던 치명타, 그리고 치명타 피해 배율, 요게 이제 데미지를 굉장히 많이 올려줬어요. 그래서 대부분은 치명타 확률을 올리고 치명타 피해 배율을 최대한 챙겨가지고 딜을 굉장히 많이 올렸는데, 이 치명타 피해 배율을 하향시켰어요. 전체적으로 스킬 노드에서도 수치를 낮추고 아이템에서도 수치를 낮추고, 결국은 치명타 빌드 자체를 하향시킨 것 같아요. 이게 치명타를 챙긴 빌드와 챙기지 않은 빌드가 너무 데미지가 차이가 나니까 낮춘 것 같아요. 요것도 기존에 거의 대부분이 치명타 피해 배율을 챙겼는데 요것을 하향시킨 게 게임하는 사람들한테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조금 불편할 것 같은데요. 치명타 빌드를 많이 했던 분들은 요것도 한번 지켜봅시다. 환영 이벤트로 스킬군 jewel을 얻기 쉽도록 만들었다. 요게 이제 좀 걱정이었죠. 캐릭터를 키울 때의 스킬군 jewel이 필수 jewel로 이렇게 이용이 많이 되는데요. 근데 이제 다음 시즌에는 환영 이벤트를 이번 시즌처럼 이렇게 자주 만날 수가 없기 때문에 스킬군 jewel을 쉽게 얻지 못하면 어떻게 하지? 스킬군 jewel 가격이 매우 올라가고 스킬군 jewel을 스킬 노드에 사용하기 어렵지 않을까? 이제 이런 걱정들이 많았는데 스킬군 jewel drop률을 높여가지고 잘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몇몇 강력한 스킬과 jewel 2소켓, 이게 이제 대형 스킬군 jewel에서 jewel 2소켓을 챙길 수 있잖아요.
이 이소켓이 뜰 확률을 낮췄다. 그래가지고 이제 결국은 크래프팅을 해야 되는데 내가 원하는 강력한 스킬들은 크래프팅으로 얻기 힘들게, 그리고 jewel 이소켓도 뜰 확률이 매우 낮게, 이런 식으로 바꾼 것 같아요. 그래서 대형 스킬군 jewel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도 사실은 대형 스킬군 jewel은 원하는 jewel 옵션을 이 크래프팅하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인기 있는 대형 스킬군 jewel은 가격이 매우 비쌌는데 다음 시즌엔 더 비쌀 것 같아요. 대형 스킬군 jewel 같은 경우에는. 바알 용암방패 요것도 하향되고, 그 다음에 사이클론에서 기절 면역이 없어짐, 요것도 하향이죠. 사이클론도. 자, 대마법사 보조잼, 이게 이제 이번 시즌 대마법사 폭풍의 낙인 핵심 보조잼이었죠. 대마법사 보조잼의 성능을 낮추고 흥분한 마음 jewel은 한 개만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 자, 별의 탄생 스타포지 데미지 감소, 요게 이제 조금 애매한 건데 다음 시즌에 양손 그 무기를 써봐라, 요렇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러 가지 부분 함성이라든지 새로 생기는 보조잼이라든지 스킬 노드 등 양손 무기 관련된 여러 가지 것들을 상향을 시켰는데, 이 별의 탄생 스타포지는 대표적인 양손 무기거든요. 굉장히 인기 있는 물리 데미지 양손 무기인데 요거 데미지를 감소시켰어요. 다음 시즌 양손 무기를 강하게 만들려면은 뭐 적어도 기존 데미지를 하향시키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건 조금 이상해요. 전령의 데미지 반지인 고리반지들의 옵션 수치를 하향시켰다. 이게 이제 얼음의 전령이라든지 번개 전령이라든지 요 신서시스 보스맵에서 얻을 수 있는 그 반지들이거든요. 고리반지가. 근데 요게 이제 옵션 수치가 하향되어서 전령을 쓰는 캐릭터들의 데미지가 약해졌다는 거죠. 지금 쭉 같이 이제 중요한 내용들을 훑어봤는데 하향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요렇게 하향되는 만큼 다음 시즌 농사 컨텐츠로 얻을 수 있는 크래프팅 요 옵션이 강력할지 그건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다음 시즌을 앞두고 한 며칠 쉬는 기간인데요. 요 기간 동안에 추가적으로 정보들이 계속 올라와요. 또 다른 정보들이 나오면은 그때 또 녹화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즐겜요.